최재훈이 전하는 칠 세 아이 한자 교육 꿀팁, 초등학교 입학 전 완벽 대비를 위한 비법을 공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일곱 살 초등 입학 전 즐거운 한자 공부 시작. 일곱 살 첫 한자, 기초 한자 일으로 기억력 쑥쑥, 자신감 뿜뿜. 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황금도깨비상 수상작 영모가 사라졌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 멋진 동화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집중력 향상 기회. 집중력 쑥쑥슈 우주 액티비티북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학습과 즐거움을 동시에 잡는 특별한 경험을 지금 바로. 이 위입니다. 잃어버린 마음을 찾아 떠나는 그림책 마음여행을 만나보세요. 김유강 작가의 따뜻한 그림과 이야기로 잃어버린 나를 발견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합니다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분야에서 인기 있는 흔한남매 이상한 나라의 고전 읽기 일에서 이 세트 전 이 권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고전의 재미를 쉽고 즐겁게.